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데려다 줄 수 있는 종종 잊혀지는 매우 특별한 비밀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관행은 너무나 중요해서 심지어 예수께서도 큰 어려움에 직면하기 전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단식은 단순히 식사를 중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더 깊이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금식할 때 금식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슬픈 표정을 짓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들은 이미 상을 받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6절. 예수님은 금식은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하나님 사이의 개인적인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대부터 많은 중요한 사람들은 더 명확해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기 위해 금식을 사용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교회의 많은 것을 변화시킨 마틴 루터는 마음을 맑게 하고 성경을 묵상하기 위해 금식했습니다. 이것은 금식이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더 깊은 차원에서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돕는 고대의 관행입니다. 신학적 관점에서 볼 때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 마음의 갈망을 표현하는 제물과 같습니다. 각 그리스도인 그룹은 금식을 조금씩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영적인 정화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은 매우 필요한 것을 위해 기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견해는 모든 사람이 금식의 의미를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신앙에 맞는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말하면 식사를 건너뛰고 그 시간에 기도하거나 성경을 읽는 것으로 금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작은 발걸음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초점을 몸에서 영으로 전환함으로써 큰 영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영적 도시와 당신이 하나님께 얼마나 의존하는지 더 잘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과잉인 세상에서 왜 누군가가 공허함을 경험하기로 선택하겠습니까? 단순한 배고픔을 뛰어넘는 고대 관습인 단식의 신비를 함께 알아봅시다. 스가랴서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너희가 70년 동안 5월과 7월에 금식한 것이 참으로 나를 위하여 금식하였느냐? 스가랴 7장 5절. 이 질문은 우리가 금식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그것은 단지 의식을 따르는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의 참되고 친밀한 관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수세기에 걸쳐 위대한 영적 지도자들은 영혼을 정화하고 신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방법으로 금식을 선택했습니다.
유명한 신학자이자 철학자인 어거스틴은 자신의 고백서에서 금식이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기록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금식이 어떻게 심오한 영적 변화의 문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신학적 관점에서 다양한 기독교 전통은 금식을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식을 큰 잔치나 중요한 행사를 위한 준비로 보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겸손과 하나님에 대한 의존을 보여주는 지속적인 방법으로 봅니다. 실제로는 특정 식사 시간에 식사를 하지 않고 그 시간을 묵상이나 기도에 바침으로써 단식 탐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행동은 당신의 영적 필요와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충족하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열 수 있습니다. 금식을 실천하면 궁핍과 풍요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바뀔 수 있습니까? 이러한 성찰은 개인적인 성찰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금식을 우리 신앙과 일상행동 사이의 다리로 생각하도록 권유합니다. 게다가 금식은 기도와 회개와 같은 다른 중요한 성경적 주제와 연결됩니다. 금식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뵙고자 할 뿐만 아니라 상하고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어 신성한 축복을 받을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이러한 포기 행위는 우리에게 복음의 중심 주제인 희생과 구원에 대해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이 길을 탐색하면서 단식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대답에 따라 이 강력한 관행에 대한 당신의 견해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분명히 경고하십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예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퍼하지 말라. 저희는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기 자기의 것을 훼방하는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가 이미 받았느니라 그들의 보상. 이 경고는 단식을 인간의 눈과 승인에서 멀리 떨어진 친밀하고 개인적인 실천으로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중요한 인물들이 이 지침을 오해했습니다. 예를 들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과의 참된 교제를 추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회적 지위를 얻기 위해 금식을 사용했습니다. 대조적으로 신성한 지혜와 명철을 구하며 은밀하게 금식한 선지자 다니엘과 같은 인물, 다니엘 10장 2대 3절, 은 진정으로 헌신적인 금식에 변화시키는 힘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6장 17절에서 예수님은 대안적인 조언을 하십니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 지침은 금식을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고 당신과 하나님 사이의 문제로 삼으라고 말합니다.
금식은 영적 갱신과 하나님과의 더 깊은 연결을 찾는데 초점을 맞춘 개인적이고 성찰적인 경험이어야 합니다. 이는 외부적인 허영심으로부터 금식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존경을 얻거나 영성을 보여주기 위해 금식을 실천해서는 안 됩니다. 이사야 58장 5절과 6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이 하루만 자기 영혼을 괴롭게 하는 것이 나의 택한 금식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의도 없이 단순한 의식으로 행해지는 금식을 비판하시고 오히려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한 정의와 자유의 행동을 촉발하는 금식을 장려하십니다. 이 구절은 진정한 단식은 음식을 금하는 것 이상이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단식의 실천은 피상적인 과시가 아니라 진정한 마음과 진정한 헌신을 반영해야 합니다. 단식의 진정한 훈련은 영적 성장과 성찰에 초점을 맞춘 친밀하고 신중한 헌신으로 드러납니다. 스가랴 7장 5절과 6절이 우리에게 가르치듯이 금식은 단지 전통이나 사회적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찾는 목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금식을 할 때에는 요엘서 2장 12절과 13절에 금식하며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고 한 것처럼 순수한 마음과 참된 의도를 가지고 해야 합니다. 선지자 요엘은 단식을 통해 진실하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금식에는 진정한 회개와 하느님의 자비를 구하는 행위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단식 실천을 인도하고 단식을 영적 쇄신의 강력한 도구로 변화시키는 영입니다. 금식은 많은 성경 인물들의 삶의 기둥이었으며 준비와 정화를 위한 필수적인 영적 실천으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예를 들어 엘리야는 열왕기상 19장 8절부터 12절에 설명된 대로 호렙산으로 여행하는 동안 40일 밤낮을 금식했습니다. 이 금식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그를 강화시켰고 그곳에서 그는 그의 사명에 대한 신성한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 행사는 금식이 어떻게 신성한 계시와 인도를 받는 중요한 순간을 위해 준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계시를 받고 중요한 영적 도전에 직면하는 사람은 금식이 단순히 음식을 금하는 행위가 아니라 개인적인 성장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더 깊은 계시가 걸린 영적 전쟁터에 들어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영적인 갈림길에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한 길은 금식의 훈련을 통해 형성된 더 깊은 신앙과 하나님과의 교통으로 이어지는 반면 다른 길은 기회를 놓치고 영적 정체로 이어집니다. 이사야서 58장 6절부터 7절에 설명된 금식은 불경건한 자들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결박을 풀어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규례입니다. 이 단식의 길은 단순히 음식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해방과 영적 쇄신의 행위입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부터 15절에 한나는 아들을 얻기 위해 성전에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금식했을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자신의 영혼을 쏟아부었고 신앙의 심오한 표현과 신성한 개입에 대한 소망으로 금식을 표시했습니다. 한나는 깊은 슬픔에 빠져 실로 여호와의 성전에 참배하면서 간절한 서원을 했습니다. 그녀는 기도하기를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인생이 없다면 면도칼도 당신의 머리에 닿지 않을 것입니다. 한나가 기도하는 동안 그녀의 입술은 소리 없이 움직였습니다. 제사장 엘리는 성전 문 곁에 있는 의자에 앉아 그녀가 기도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녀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그녀의 입술만 움직이는 것을 보고 술에 취한 줄 알았다. 그는 그녀에게 다가가서 그녀에게 언제까지 취한 상태로 있을 것이냐? 포도주를 끊으라 고 꾸짖었다. 분노한 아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주여, 저는 괴로운 여자입니다. 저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 제 영혼을 쏟아 붓고 있었습니다. 10절 35절에서 이 금식과 기도의 길은 호세아 13장 2절부터 3절에 언급된 바와 같이 우리를 의미 있는 영적 회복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고 주님께 경배할 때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그들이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선교 사업을 했습니다. 금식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는 이 시간은 선교 사업에 대한 명확한 방향과 목적을 얻는 데 매우 중요했습니다. 단식의 길과는 대조적으로 이 영적 수행을 무시하기로 선택하는 것은 영적인 침체로 이어질 수 있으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성장과 민감성은 안일함과 물질주의로 인해 흐려집니다. 금식이 제공하는 명확성이 없으면 많은 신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강도로 하나님을 찾는 원동력 없이 영적 무기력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11절 16절에서 우리가 직면한 영적 갈림길은 실제적이고 결정적인 것입니다. 금식의 길을 선택하는 것은 여러 시대에 걸쳐 수많은 성도들의 신앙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실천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길은 경전에서 반복적으로 설명된 것처럼 신성한 목적을 위해 우리를 정화하고 준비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과 열정을 새롭게 합니다. 반면 금식을 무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위해 갖고 계신 완전한 잠재력과는 거리가 먼 영적 평범함의 악순환에 우리를 가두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6절부터 18절에서 금식할 때 모습을 드러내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위선자처럼 어둡습니다. 이 지시는 금식의 중요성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금식에 접근하는 올바른 방법, 즉 겸손하고 은밀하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방법도 강조합니다. 이 구절은 금식이 경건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와의 개인적인 관계를 심화시키기 위해 고안된 친밀한 신앙의 행사임을 상기시켜줍니다. 단식을 온실 안에 숨겨져 있는 식물에 물을 주는 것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식물이 대중의 눈을 피해 자라며 비밀리에 물을 받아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처럼 우리의 정신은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함으로써 단식함으로써 강해집니다. 이 비유는 금식의 진정한 목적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먹여 은밀하게 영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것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의 존경을 얻기 위해 금식을 과시하는 것을 강조했기 때문에 금식 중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순진함과 성실함의 정신을 격려하시며 이러한 관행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진정한 금식은 인간의 승인이 아닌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금식을 바라보고 실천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금식에 대한 이러한 접근 방식은 또한 내면의 의로움과 외적인 모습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의 더 넓은 주제를 반영합니다. 엘리는 마태복음 6장의 시작 부분에 설명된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해 행해진 의로운 행위를 종종 비난했습니다. 그러므로 금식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참된 헌신을 반영하면서 진정성과 겸손을 우선시하는 방식으로 실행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금식을 지시하신 방식은 단지 금식에 대한 교훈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행위 전체에 관한 것이며 금식을 명백한 행동에서 내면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는 조용한 훈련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은 우리가 모든 종교 활동에 있어서 우리의 동기를 재평가하도록 격려하며 우리의 초점이 겉모습의 피상성이 아니라 항상 하느님과의 관계의 깊이에 머물도록 보장합니다. 성경적인 금식은 외적인 과시가 아니라 당신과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헌신입니다. 내면적으로 반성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영을 강화하는 시간입니다. 고대부터 단식은 애도, 회개, 정의 추구의 표시로 종교적 전통의 깊이 뿌리를 둔 영적 관행이었습니다. 구약전서에서 우리는 에스더서 4장 16절부터 17절에 묘사된 에스더의 이야기에서 명백히 드러나듯이 금식에 변화시키는 힘을 보여주는 수많은 예를 발견합니다.
에스더는 자신에게 임박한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의 삶과 그의 백성의 삶이 스위스 전역에 단식을 선포했습니다. 그녀 자신도 금식하여 왕에게 자신을 바치기 전에 하나님의 보호와 개입을 구했습니다. 이는 그녀 자신의 믿음과 용기를 보여줄 뿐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 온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동원한 행동이었습니다. 이 관행은 중요한 전송을 더 잘 듣기 위해 의도적으로 외부 소음을 끄는 행위와 비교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식은 개인과 하나님 사이의 영적 의사소통을 증폭시키기 위해 일상의 방해 요소를 침묵시킵니다. 이러한 의도적인 비이기적인 행동은 마음과 정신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성과 공의에 대한 질문에 더 깊은 반성과 예리한 초점을 허용함으로써 금식은 요나서 3장 5에서 10절에 나오는 요나와 니네베 사람들의 경우에서 볼 수 있듯이 종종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기대를 수반합니다. 가장 비천한 사람부터 왕, 심지어 동물에 이르기까지 모든 주민의 금식을 통해 나타난 회개는 파괴의 위협에 대응하여 국가 전체가 어떻게 행동과 마음을 바꾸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금식은 단지 개인적인 슬픔이나 회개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에 대한 강력한 선언이자 갱신을 위한 청원입니다. 이는 내부적으로는 실무자의 마음속으로, 외부적으로는 그들을 둘러싼 상황 모두의 중대한 변화를 위한 무대를 마련합니다. 따라서 이 영적 훈련은 사건의 진로를 바꿀 수 있는 개인적인 여정이자 공동 실천이며 개인과 공동체를 신성한 정의와 자비에 의해 형성되는 미래로 인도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금식 장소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빠른 소비와 즉각적인 만족이 특징인 사회에서 단식은 우리의 영적, 육체적 삶을 천천히 성찰하게 해주는 강력한 대위법으로 등장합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목소리, 더 중요하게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침묵을 감상하기 위해 시끄러운 전자 장치의 일시 정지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단식이 음식을 금하는 것뿐만 아니라 불의의 결박을 풀고 배고픈 사람들과 빵을 나누는 행위로 묘사되는 이사야, 시녀덜방과 같은 책의 성경적 예에 의해 뒷받침되는 이 고대 관행은 우리의 우선순위를 재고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더 높은 가치에 대한 우리의 약속을 갱신합니다. 단식은 우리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재평가하고 종종 우리 삶을 지배하는 소비주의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끊임없이 과도하게 굴고 싶은 유혹을 받는 시대에 매우 귀중한 특성인 규율과 자제력을 가르치십니다. 더욱이 금식을 통해 우리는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2절에 기록된 대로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 광야에서 금식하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음식을 끊음으로써 우리는 영적인 명료함뿐만 아니라 우리는 정기적으로 식량 부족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동정합니다.
금식은 항의나 옹호의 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박탈당한 사람들과의 연대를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단식의 실천은 우리에게 회복력과 힘에 대해 가르쳐주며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양으로도 살 수 있으며 우리의 만족이 소비에만 국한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단식은 종종 과잉과 속도를 중시하는 세상에서 충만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 필수적인 측면인 감사와 만족의 정신을 키우는 도구가 됩니다. 금식은 진정한 온전함은 영적인 근원에서 나온다는 점을 상기시켜주는 중요한 일입니다. 그는 우리가 물질적인 즐거움에 휩쓸리지 않고 영원한 것에 집중하도록 권유합니다. 단식은 단지 고대의 관습이 아닙니다. 이는 육체와 정신을 모두 존중하는 삶의 리듬을 다시 도입함으로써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 변혁적인 실천입니다. 기도와 묵상이 결합될 때 금식은 하나님과의 의사소통을 확대하는 강력한 영적 훈련이 됩니다. 이 개념은 위기의 시기에 이 관행을 채택한 선지자 다니엘의 생애에서 생생하게 예시됩니다. 다니엘은 다니엘 10장 2, 3절에서 신성한 지혜와 총명을 구하기 위해 금식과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다니엘은 3주 동안 맛있는 음식과 고기와 포도주를 금하고 그 시간을 집중적인 기도와 하늘의 응답을 찾는 데 바쳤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금식의 실천뿐만 아니라 계시를 받고 신앙을 강화하는 수단으로서 금식과 기도의 결합을 강조합니다. 단식을 깊은 물에 뛰어드는 것과 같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잠수부가 무게를 이용해 바다 밑바닥으로 내려가는 것처럼 금식은 신자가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도록 돕고 일상생활의 피상적인 방해 요소를 넘어 영적 친교의 깊이를 탐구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자발적인 박탈 상태에서 우리의 정신과 영은 바다의 고요함이 다이버가 자신의 호흡과 물의 미묘한 움직임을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음성을 더욱 잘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니엘 외에도 다른 많은 성경의 예들은 기도와 결합된 금식이 어떻게 하나님의 개입과 영적인 통찰력을 위한 무대를 마련하는지를 강조합니다. 이 관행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모든 일에 우리가 그분께 의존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방법으로 권장됩니다. 그러므로 단식은 단지 육체적 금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더욱 분명하게 말하기 위해 입을 닫는 행위이고 영을 채우기 위해 몸을 비우는 행위입니다. 더욱이 금식을 정기적으로 실천하면 자기 수양의 연습이 되어 우리의 영적인 저항력이 커지고 더 평온하고 집중하여 어려움에 맞서는 능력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저열한 식욕을 제어하고 그것을 가장 높은 영적 열망에 종속시켜 우리의 성품과 신앙을 강화시키라고 가르치십니다. 따라서 금식은 고립된 관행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하고 그분의 신성한 목적에 따라 살려고 노력하는 모든 사람의 삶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드러납니다. 단식한다는 생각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이러한 어려움에 맞서도록 격려합니다. 금식은 우리가 매일 먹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 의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요나서 3장 5절부터 10절에 묘사된 것처럼 금식하고 회개하여 마음의 신성한 변화를 가져온 요나와 니느웨 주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성경 이야기는 금식이 니느웨 공동체에 미친 강력한 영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금식이 회개와 영적인 변화를 가져오는데 어떻게 효과적일 수 있는지 보여주는 모델이 됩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멸망이 임박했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가장 겸손한 시민부터 왕까지 모든 사람이 받아들인 포괄적인 금식으로 응답했습니다. 금식하고 동물들 사이에서 베옷을 입는 이러한 집단적인 반응은 단순한 상징적 행위가 아니라 겸손의 진지한 몸짓이자 변화에 대한 깊은 열망이었으며 이로 인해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된 심판을 재고하게 되었습니다. 오류를 수정하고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고장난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는 것과 유사하게 금식을 영적인 재설정 버튼으로 생각하십시오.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면 문제가 있는 프로세스가 중단되고 새로운 작동 상태가 시작되는 것처럼 단식은 우리의 습관적인 행동 패턴을 방해하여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헌신을 반성하고 재평가하고 새롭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우리가 금식을 영적인 수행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단지 음식이나 특정한 위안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계획에 부합하는 새로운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을 적극적으로 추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여러분에게 금식은 마음을 맑게 하고 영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집중된 기도와 명상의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개인적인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금식을 통해 개인적인 어려움에 직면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 더 효과적으로 중재하는 데 필요한 명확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금식의 한 형태로 음식이나 세상적인 쾌락을 삼가는 것은 산만함을 줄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민감성을 증폭시켜 신성한 뜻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인도와 힘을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식은 고통받는 사람들을 향한 연대와 공감의 행위입니다. 비록 잠시라도 박탈을 경험함으로써 지속적인 박탈에 직면한 사람들에 대한 더 큰 이해와 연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유된 경험은 도움과 지지를 위한 실질적인 행동에 영감을 주어 금식을 봉사와 사역을 위한 강력한 도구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금식을 영적인 삶에 통합함으로써 여러분은 금식의 성경적 모범을 따를 뿐만 아니라 개인과 공동체의 심오한 변화의 문을 열 뿐만 아니라 세속적인 걱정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변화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행복과 축복도 추구합니다. 단식의 의미와 실천이 깊어짐에 따라 단식의 변혁적인 힘과 신앙을 강화하고 영적인 성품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단식의 중요한 역할이 강조됩니다. 금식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효과적이고 자비로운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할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금식은 일상생활에서 신성한 원리를 더 잘 이해하고 더 깊이 적용할 수 있는 개인적인 희생의 한 형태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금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금식을 사람의 칭찬을 얻기 위한 구경거리로 여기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8절. 당신의 금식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어야 합니다. 단식은 또한 공동 관행이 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 금식하는 일이 흔해 공동체의 화합과 영적 명확성을 강화했습니다. 이사야 58방은 음식을 금하는 것 이상의 금식 실천에 도전하고 정의와 타인에 대한 사랑의 행동을 장려합니다. 금식이 어떻게 당신의 영적 상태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단식을 해본 적이 없다면 작게 시작하십시오. 한 끼 단식은 의미 있는 첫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로 금식을 계획하고 하나님께 당신의 동기와 목표를 인도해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단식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음식도 물도 섭취하지 않는 절대 단식은 극단적이므로 주의해서 수행해야 합니다. 특정 유형의 음식을 제한하는 다니엘 단식과 같은 부분 단식은 초보자에게 더 지속 가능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단식 기간을 현명하게 결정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마음의 진실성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도를 아시고 당신의 헌신을 존중하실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룹이나 친구와 함께 금식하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 상호 지원은 특히 금식 중에 어려움에 직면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단식을 마친 후에는 배운 내용을 되돌아보세요. 금식은 영적인 발견의 여정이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여정입니다.
단식은 당신의 세계관과 일상적인 상호작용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당신의 영과 태도에 변화가 있습니까? 단식 경험을 고립시키지 마십시오. 당신의 영을 경계하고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시키기 위한 실천으로 정기적으로 금식을 영적 생활에 포함시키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 금식의 진정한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은밀한 가운데 보시고 공개적으로 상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단식 여정이 이러한 가르침을 숙고하고 단식 실천에 통합하면서 심오한 영적 경험과 개인적 성장으로 가는 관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삶과 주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새로운 차원의 신앙과 삶의 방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금식은 단지 부정하는 훈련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의존과 신뢰를 기념하는 행사이며 더욱 개방적이고 자비로운 마음을 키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